주문서와 판매를 별도로 입력했는데 두 전표를 연결하여 잔량을 관리하고자 한다면 불러온 전표 기능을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주문서에서 행복상점이라는 업체와 각 품목 열 개씩을 입력한 이후 판매전표에서 동일한 업체와 품목을 기입하고 각 여덟 개와 일곱 개가 출고되었다고 입력한 후 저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재고원, 영업관리, 주문서에서 미판매 현황을 검색해 봤을 때 미출고 수량이 열 개로 잡혀 있는데요. 이는 판매전표 입력 시 주문서를 불러오지 않고 각자 입력했기 때문입니다. 별도로 입력한 두 전표를 연결하려면 판매 전표에서 중단에 있는 불러온 전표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이후 품목을 전체 선택하고 상단에 연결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주문서 리스트가 나오는데요. 연결해야 하는 주문서를 선택한 뒤 적용을 누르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장 이후 다시 한번 미판매 현황을 조회해보면 이렇게 각 두 개와 세 개로 변경되어 잔량 관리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